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동산 이우석 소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충북 제천시 송학면에 위치한 이 주택을 보러 나왔습니다. 앞에 있는 주택이 우리 주택이 되겠고, 여기 대문 보이시죠? 파란색으로 문돼 있는 거. 예, 대문 앞에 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는 부분, 요 부분에 주차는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된 도로 우리 주택하고 접하여 있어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주택이 있고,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진입하는 거죠. 이쪽으로 진입하면 이제 우리 주택으로 바로 진입 가능하고요. 이렇게 주택 들어가기 전에 우측편에 우리 텃밭하고 그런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도 모두 이제 우리 토지로 보시면 돼요. 우리 토지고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 안쪽으로 계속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부분에 이렇게 처마 아래쪽으로 해서 콘크리트 구조물로 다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이제 파쇄석으로 이렇게 좀 깔아 놓으셨어요. 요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바위 큰 관계 보이시죠? 예, 바위 옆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요 정도 텃밭 이렇게 경작하면은 저녁 상에 이렇게 올리는 정도의 야채 충분히 경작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부분도 이렇게 모두 경작 가능하시고, 이웃 땅 토지하고 이렇게 돌담으로 경계 구분되어 있어요. 정확한 거는 이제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대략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외부를 보셨고, 이제 제가 앞쪽으로 이동해서 그 반대편 쪽 잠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주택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주택 실내에 조금만 이제 수리하면은 저희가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수리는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 광역 상수도가 다 들어와 있어요. 자, 이쪽이 들어가는 대문이고, 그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부대 있고, 예, 요 부분에 이제 약간의 공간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정확한 경계는 저희가 측량을 해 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였고, 이제 제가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서면 모두 이렇게 비가를 안 맞게 천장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들어서는 부분, 바로 좌측 부분에 이렇게 창고 한 개 있고, 자, 이 부분 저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있고, 그 옆으로 보시면 이제 창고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샤워장 같은 거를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는 공간이에요. 자, 이 부분 샤워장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공간이고, 그리고 그 바로 옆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도 모두 비 안 맞게 이제 천장 시공 다 해 놓으셨고, 이 부분이 이제 보일러실 겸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는 부분인데, 보일러 이렇게 보시면 연탄 보일러랑 저 안쪽에 기름 보일러 해서 연탄 기름 겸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연탄을 계속 사용하시면 이쪽 부분에 연탄 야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 창고 부분도 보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앞마당 부분을 여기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주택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앞마당 부분 약간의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이제 방 4개하고 욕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 벽체를 기준으로 우측편으로 방 2개, 좌측편으로 방 2개. 자, 이 부분 이제 거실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방이 한 개 있는 거죠. 옛날 말로 이제 사랑방이죠. 사랑방. 예, 이렇게 사랑방 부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렇게 조금 작지는 않아요. 예, 사용하시는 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 안쪽 우측편으로도 또 방이 한 개 있어요. 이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방도 작지 않은 방이에요. 예, 작지 않은 방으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돌아서서 보시면은 요 공간이 이제 처음에 들어왔던 마루 부분, 거실 마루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과 방 2개, 욕실 하나가 있는 거죠. 자, 거실 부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작지 않아요, 이 부분도 거실은. 자, 이쪽 부분 이제 주방이고, 안쪽에 욕실이 있고, 여기 방 하나, 이쪽으로 방 하나. 이렇게 이쪽 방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도 방은 전체적으로 다 작지는 않아요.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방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마지막 방이죠. 제일 큰 방이죠. 제일 큰 방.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문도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방 작지 않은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고, 오시면 이제 수리 손만 조금 대시면은 사용하시는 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거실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주방이고, 주방 싱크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수도, 우리 상수도 다 인입되었기 때문에 수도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욕실 부분입니다. 욕실도 보시면 그렇게 작지 않은 욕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세탁실 겸용으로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함께 보신 주택은 충북 제천시 송학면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고요. 이렇게 함께 보신 오늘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표시된 저희 달려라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 매매 금액은 제가 우측편에 이렇게 띄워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이 소장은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달려라 부동산 TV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